그리고 저쪽 그 피보가 지금 골 관리가 좋잖아. 그럼 우리가 가서 도와줘야 되는데 그 서포트 너무 늦어. 우리가 지금 골 넣는 장면은 되게 좋은데 플레이 자체가 지금 뭔가 딱딱해. 좀 더 자연스럽게 해보자고. 볼 계속 돌리고.
한 점?
한 점 차.
한 점 차.
많이 따라왔지?
대역전 가나요?
가야죠. 가야죠.
대역전은 역시
Over the limit. 올인원 프로밸런스.
종민이 몸 안 나가는 거 봐라.
4대3, 4대3.
와, 씨.
고맙습니다. 아, 듣던 대로 너무 잘하시네. 너무 힘들었고. 아, 대표님 주장이신가요?
아, 예, 제가 감독님이에요.
아, 감독인가요?
예.
아, 제가 올선출로 알고 있는데, 축구 선출로 알고 있는데 풋살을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지 혹시 따로 배우시거나 이런 게 있으신가요?
예, 맞습니다. 저희는 진짜 솔직하게 쓰리톱 영상 진짜 많이 봤고요.
네. 아, 또 쓰리톱이라고 또, 아.
예, 진짜 유튜브 영상, 예, 저희는 유튜브 영상 더 많이 봤고, 저희가 오늘 전술적으로도 진짜 한 수 배워서 가는 것 같아요.
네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저희가 오늘 첫 쿼터가 저희가 많이 밀리다가 중간에 많이 따라가고 또 이렇게 뒤집히거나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는지.
예. 네. 저희가 솔직히 지금까지 매치 전국에서 많이 돌아다니긴 했는데, 이렇게 많이 잘 뛰고 끝까지 한 팀은 처음 봤습니다.
저희 잘 무너지기로 소문난 팀인데.
아닌데.
아, 이제 전국으로 이름을 알릴 시작이 되신 것 같아요.
네.
아, 너무 잘하시고 오늘 경기 저희 새해 첫 경기인데 첫 촬영이고 어떠셨나요?
네. 네. 첫 촬영인데 졌네요.
<laughs> 항상 지는 거 아니에요 거의?
앞으로 22년 잘 해나가려고 첫 승을 기대했는데 너무 강팀을 만나는 바람에 그래도 첫 쿼터에는 조금 사실 좀 많이 무너졌는데 2쿼터, 3쿼터는 사실 전술 알려준 대로 저희 선수들이 잘 따라왔고 마찬가지로 종로캐피탈 팀도 워낙 실력적으로 너무 높다 보니까 저희가 한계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요. 앞으로 저희 쓰리톱도 기대해 주시고 저희 종로캐피탈 팀도 많은 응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앞으로 올 한 해 또 이렇게 좋은 성적 기대하면서 저희도 응원하도록 하겠고요. 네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네. 대한민국 풋살! 화이팅! 쓰리톱!